안녕하세요. 구보다건설기계 에이비씨 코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kx 공육공 네, 산판용 장비로 좀 옵션을 만들어 봤고요. 뭐 간단하게 뭐 옵션 몇 가지 안 되지만 소개 한번 드리고, 산판 장비로 저희 계약이 돼서 판매하는 겁니다. 네, 조금 희한하죠? 뒤에 연료통, 보조통도 달려 있고, 그 다음에 네, 인양력 증대 확장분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보조 실린더도 업그레이드 하셨고요. 네, 그리고 음, 뭐 실내 옵션은 저희는 항상 풀옵션으로 나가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지대 발판, 산악용 지지대 발판, 앞유리 썬팅, 전체 다 유리는 네, 음화로 썬팅이 되어 있고요. 자외선 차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확성기하고 뭐 열선 시트, 컴프레셔 이런 거 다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원래 순정형으로 일본에서 장착이 돼서 들어오고요. 음, 다시 한번 볼까요? 기름 탱크 네, 별도로 제작해서 장착을 한 건데, 근데 저희가 아시다시피 구보다 제품이 연료 탱크가 좀 작습니다. 네, 뭐 거의 하루 일할 양이에요. 근데 뭐 국내 두산볼보 현대 같은 경우는 기름 탱크가 상당히 크잖아요. 큰 장점이 있는가 하면, 네, 그만큼 연료 탱크 공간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뒤에 음, 저희처럼 반소선에는 힘들죠. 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조금 시야도 많이 가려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공간이 나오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이쪽에다 뒷유리, 네, 그 뒤쪽에 이렇게 부착을 해놨어요. 탈부착은 용이하게끔 저희가 브라켓을 써서 한번 볼까요? 네, 브라켓을 써서 음, 연료통에다 용접을 했기 때문에 볼트만 풀르면, 네, 엠십짜리 일 점 이오 피치, 네, 볼트만 풀르면 바로 탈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광등하고 뒤에 후미등은 기존 거 그대로 다시 또 브라켓 제작해 가지고 그대로 다 집어넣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호스 라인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여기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원래 저희는 주유구 펌프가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어, 주유구 펌프로 어, 여기 보조 탱크로 빨아서 흡입해서 올릴 수가 있어요. 뭐 따로 뭐 저 여기 주유구를 열어서 막 기름을 넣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자동 펌프로 해서 빨아서 이제 위로 올리는 타입이고요. 필요하면 또 거기서 또 열어서 이제, 어, 연결되게끔, 그렇게 기존에 있는 연료 탱크하고 연결되게끔 그렇게, 네, 장착을 했습니다. 쭉 보시면, 아, 이 보조 탱크는 백 리터예요. 네, 그러면 아마 백칠십오 리터가 될 거예요. 총 합계. 네. 그리고 또 뭐 있지? 옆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네. 여기가 본네트를 열었을 때 닿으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음, 돔실린더도 네, 인양력 준비했고요. 회전 링크도 가끔 사용하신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또 마침 또 중고로 또 갖고 있는 회전 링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제품 판매해서 장착해 드리는 걸로 했고요. 그리고 보조, 어, 보조 실린더 이렇게 네, 길은 걸로, 길어야지 더 아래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위로 올리는 거는 딱 십 밀리미터만 더 올려드렸어요. 상하차기 편하시게 십 밀리미터 정도 이제 그만큼 덜 내려가는 거예요. 위로 올렸으니까 뭐 십 밀리미터 정도면 애교로 봐주죠. 그리고 여기는 실린더를 큰 걸로 쓰고, 그 다음에 호스하고 이런 것들 니플 보호될 수 있게 보호 커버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저희 거 잘 보시면 호스가 순정형으로 돼 있죠. 원래 나온 호스 그대로예요. 근데 체크밸브 기능이 되면서 호스는 좌우로 두 개가 이렇게 분리가 되죠. 네, 저희가 별도로 제작을 했습니다. 뭐 좀, 어, 어, 좀 아이디어가 좋다라고도 할 수 있고, 어, 나름, 네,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저희 거 실린더를 확장을 하게 되면, 음, 교환을 했을 때 호스 유압호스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이제 좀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제작을 했기 때문에, 원래는 한쪽으로 호스를 몰아야 돼요. 체크밸브 기능이 있는 거는. 대신에 체크밸브가 있으면 속도가 좀 느립니다. 안전은 하지만. 그리고 앞쪽도 이렇게 기존에 용접돼 있던 자리를 잘라내고 저희가 선반 가공 다 해가지고, 네, 레이저 다 따가지고 이렇게 다 가공했어요. 용접도 깔끔하게 다 됐고요. 뭐 거리, 뭐 인치 계산 다 해서 제가 벗어나지 않게끔 다 제작했습니다.
뭐 이 정도면 퍼펙트한데요? <laughs> 네. 자칭, 네, 그렇습니다. 어, 여기서 뭐 더 말씀드릴 건 없고요. 한번 쭉 한 바퀴 또 돌아볼게요. 아마 차는 다음 주에 나갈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먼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혹시 필요하면 제가 또 현장 가서 차주분하고 또 같이 한번 기회가 된다면 인터뷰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